어려움은 나눌수록 작아진다는 말, 요즘 크게 실감하고 계실 텐데요. 코로나십구로 힘겨운 소상공인들을 위해 구로구의 많은 이들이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임차인들을 위한 임대료 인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로구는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관내 전통시장을 중심으로 임대료 인하 운동을 전개해왔는데요. 이에 남구로시장, 그라운드 고척 먹자골목 등에서 월 이십 퍼센트 할인, 보증금 일부 반환 등 다양한 방식으로 임대료 인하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로구와 한국공인중개사협회 구로구지회가 업무 협약을 맺고 부동산 중개업소들이 임대료 인하 중재에 나서기로 했는데요. 현재 착한 부동산 중개업소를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이웃들에게 전해진 따뜻한 손길이 코로나십구를 이겨낼 큰 힘이 될 것입니다.